오토바이를 타고 대륙을 횡단한다는 여행의 어떤 컨셉 자체가 굉장히 좀 어드벤처이고 저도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갔었기 때문에 가장 기억에 남는 여행지가 뭐냐 물어보면 항상 나오는 곳이 러시아, 몽골, 그리고 아직 언급은 안 했지만 이제 곧 향하게 될 아프리카 이야기가 될 건데요. 그래서 약간 그 여행할 당시에도 그렇고 돌아와서 그냥 막연히 생각했을 때 중앙 유럽을 이렇게 여행했던 게 조금은 시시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뭐 관광지 돌아다니고 약간 이런 느낌이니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돌아와서 사진 다시 정리해보면서 여행기 만들면서 느끼는 거는, 아, 내가 정말 유럽 여행을 사실 별로 알차게 하지 못했구나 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 너무 서둘러서 이동을 했고요. 그러니까 한 지역에 머무는 기간들이 너무 짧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여행을 출발할 때 완전히 세세하게 계획한 게 아니에요. 뭐 어떤 나라를 가야지, 뭐 특히 그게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이제 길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 고속도로 따라가는 거라서 뭐 그랬지만, 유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다양한 경로가 있을 수 있잖아요. 약간 머릿속에 그렸던 그런 방식대로 또 안 움직이게 되기도 했어요. 여러 가지 여건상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잖아요. 근데 러시아나 몽골 같은 곳은 그냥 막 가다가 아무데나 어 여기 경치 좋은데 하면 쉬면서 거기서 좀 여행을 즐길 수 있었다면, 유럽은 조금은 더 계획을 했으면 좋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제가 베네치아, 정말 아름다웠던 사진 많이 찍은 베네치아 뒤로 하고 또 이제 살짝 이탈리아 내륙으로 좀 들어가 보게 됩니다. 베네치아에서 보시면 이제 서쪽으로 가면은 밀라노가 있는데, 밀라노까지 가기 전에 베로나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뭐 멀지 않죠? 그래서 제가 일단은 베로나를 들러서 밀라노로 가게 될지 어떻게 할지를 좀 결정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베로나는 사실 뭐 하루도 묵지 않은 어, 경유지인데요. 근데 여기 가면은 좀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딱 언급하고 좀 넘어가려고 해요. 베로나에 가면 줄리엣의 생가라는 곳이 있어요. 그 여러분 셰익스피어의 그 로미오와 줄리엣 아시잖아요. 이제 거기에 등장하는 줄리엣이 살았던 집인 거죠. 그래서 여기 굉장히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고 있고요. 한쪽에 보면 이렇게 줄리엣 동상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동상이 이제 약간 가슴 쪽만 반질반질 하잖아요. 지금 같이 사진 찍고 있는 분이 가슴을 만지고 계시는데, 이게 줄리엣 동상의 가슴을 만지면 뭐 사랑이 이루어진다라든가 어떤 그런 비하인드가 있나 봐요. 그래서 여기 지금 굉장히 줄 서가지고 사진 찍는 스팟인데 다들 이렇게 가슴 잡고 사진을 찍으시더라고요. 약간은 민망한데. 다음 사진 보시면 지금 이렇게 담장 넝쿨이 있고 그 앞에 문에서 이렇게 나와, 나와 있을 수 있는 곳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로미오와 줄리엣 극을 읽어보시면은 파티가 끝나고 줄리엣이 집에 와서 뭐, 오, 로미오, 뭐 당신은 왜 로미오인가요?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을 때 로미오가 밑에 숨어 있다가 딱 나타나잖아요. 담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서 그 장면인 거죠. 거기에 나오는 이제 모습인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렇게 <laughs> 사진 보면서 설명은 드렸는데 조금 이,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왜냐하면 로미오와 줄리엣은 세익스피어의 픽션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줄리엣이라는 인물은 실존했던 인물도 아니고 당연히 줄리엣의 생가도 가짜겠죠. 거짓말이죠. 제가 이 지역에 가서 여기 한번 둘러보면서 그 구글에 보면은 그 여행지 뭐 코멘트 다는 그런 게 있는데 누가 뭐 이렇게 썼었던 것 같아요. 뭐 가장 낭만적인 사기극이라고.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가 아까 이제 줄 서서 막 사진 찍고 관광객들 되게 많이 오고 하는 그래도 나름 베로나의 어떤 유명 랜드마크인데 그냥 이 존재 자체가 사실은 거짓말입니다. 그 부분이 저는 오히려 아, 되게 좀 아이디어 좋다. 어떻게 이런 걸 <laughs> 생각을 했을까 싶더라고요. 직접 가보시면 뭐 안에 뭐 들어가 본다거나 뭐 이런 것까지는 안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은근 디테일하거든요. 이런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집의 이 구조, 누가 봐도 딱 그 장면을 떠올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그런 곳인 거죠. 자, 베로나 잠깐 들려서 제가 일단은 밀라노 쪽으로 가긴 해요. 이렇게. 근데 밀라노까지 들어가지는 못하고 한 이쯤 갔을 때 이제 해가 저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또 잠을 자야 되는데 지난 화에서 말씀드렸지만 이탈리아가 생각보다 너무 물가가 비싸서 제가 어디 뭐 호스텔 같은 데를 가기가 조금 부담이 됐었어요. 그래서 베네치아 이렇게 와서는 그 캠핑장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돈 내고 텐트 칠 수 있게끔 이제 자리를 받는 그런 캠핑장이 이제 있지 않나 찾아보고 있었는데 어 이게 또 좀 좀처럼 없더라고요. 바로 이 근처에는. 근데 제가 이제 딱 목적지를 완전히 디테일하게 생각하지 않고 갔기 때문에 지금 벌써 이제 해는 떨어지고 있고 바로 그 근방에 이제 뭔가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어 근데 이제 또 이탈리아 국도를 쭉 따라가다 보니까 이제 해는 저물었고 이제 라이트 켜고 가다 보니까 그 로타리로 돼 있는 그런 도로 있잖아요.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앞에 어떤 오토바이 라이더가 이렇게 깜빡이 켜놓고 잠깐 서가지고 막 뭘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게 아 뭔가 어 모든 바이커는 또 형제다 막 이런 음, 바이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뭐가 문제가 생겼나? 뭐 가봤어요. 그래서 뭐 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해서. 그래서 괜찮냐 뭐 are you okay 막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이제 이탈리아 친구였는데 아 아니래요. 괜찮대요. 자기 뭐 잠깐 확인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가 제 행색을 보니까 딱 꼬라지 막 깨재재하고 한 거 보니까 이제 여행 다니는 애잖아요. 오토바이 뒤에도 엄청 뭐가 잔뜩 실려 있고. 어 그래서 되게 좀 흥미를 갖고 나, 저한테 이제 말을 걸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와, 너 여행 중인 거냐? 그래서 어, 맞다. 그래서 어디서부터 어디 와, 가고 있냐? 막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좀 말이 안 통하니까 제가 이제 뭐 처음에는 지도 보여줘서 어, 내가 여기 코리아에서 와갖고 이렇게 지금 왔어. 그래서 어, 뭐 대단하대요. 또 뭐 항상 나오는 얘기예요. 이제 그 크레이지 보이 막 뭐 이런 얘기해요. 근데 이제 말이 안 통해가지고 제가 이제 숙소 좀 물어보려고 구글 번역기 같은 거를 켜갖고 좀 대화를 했어요. 혹시 내가 오늘 이제 어디서 자야 되는데 근처에 뭐 캠핑장이 없을까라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이제 하는 얘기가 캠핑장은 없고 너 호텔에 가서 자야 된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난 호텔은 안 되는데. 그래서 어, 왜 호텔 왜 안 되는데? 이러는데 아, 나 돈이 없어. 그랬더니 둘 다 빵 터져가지고 엄청 거기서 이제 웃고 잠깐 이 친구가 고민을 하더니 그러면 자기가 이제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를 알고 있대요. 따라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아까는 캠핑장 없다고 호텔 가서 자라 그러더니 뭐, 오케이, 그럼 일단 좋지. 안내해달라. 그래서 둘이 다시 이제 오토바이 타고 그 친구 가는 데를 제가 이렇게 쭉 따라갔어요. 그래도 한 이십 분 정도를 갔을까요? 갔는데 그런 곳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성이에요, 성. 그러니까 뭐 유적지인 거죠. 근데 이제 여러분들 아무리 도시라지만 이렇게 성 같은 그런 데 가면은 이렇게 그 둘레로 약간 잔디밭이 이렇게 쭉 <laughs> 펼쳐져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좀 와가지고 저, 아, 저 가서 하면 된대요. 텐트를 치면 된대요. 여기 이제 흙땅이니까. 그래서 제가 아, 약간 당황해가지고 어, 여기서 텐트 쳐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성이 뭐 무슨 숲속에 있는 성도 아니고 뭐 쉽게 이해하자면 경복궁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옆에 이제 뭐 사람들 사는 주택단지도 있고 저쪽에 뭐 굉장히 큰 오피스 건물들도 있고 그 앞에 약간 잔디밭 있고 성이 있는 건데 <laughs> 아니 여기서 캠핑을 해도 된다고 그랬더니 이 친구가 막 손을 막 휘저으면서 저를 막 툭툭 치면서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그냥 하면 돼. 근데 여기 이제 텐트 쳐도 되는데 혹시나 야간에 경찰이 이제 순찰 돌다가 시비 걸 수도 있으니까 조금 눈에 안 띄는 저 구석 가서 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아니, 뭐야 이게 쳐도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근데 이제 뭐 알겠다 뭐 고맙다 그래서 안내해줬으니까 거의 지금 이십 분 정도나 이렇게 나 때문에 왔는데 아 그래 너무 고마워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친구가 또 가는, 가기 전에 원래는 이제 저녁에 어디 마트 가서 장을 보고 지금 집에 가던 길이었나 봐요. 갑자기 자기 가방을 막 열더니 음료수 한 병이랑 치즈 한 덩어리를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 약간 톰과 제리에 나오는 그런 치즈 있죠? 그거 한 쿼터 정도를 저한테 선뜻 내밀더라고요. 어, 이거 뭐야? 그래서 아, 여행 중인데, 어, 필요할 텐데 이렇게 오며 가며 먹어라 주더라고요. 너무 고마웠죠. 사실 그 치즈가 제가 이제 저도 여행하면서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저도 이제 마트 다녔고 사실 식당보다는 치즈가 정말 다양한 종류가 있어요. 근데 그 치즈가 싸지 않다는 걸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돈 몇만 원 하는 정도의 그런 식재료인데 저한테 선뜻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마웠고, 또 이렇게 제가 여행하다가 그 뜻밖의 라이더를 만나서 이렇게 <laughs> 라이더 형제를 조금 다질 수 있는 그런 <laughs> 시간이 됐습니다. 하여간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제가 웬만하면은 이제 유럽에서 와일드 캠핑 안 하려고 했는데 이미 그때가 시간이 막 아홉 시 반 막 이렇게 넘어가는 시간이어서 어쩔 수 없이 그 친구의 조언대로 쫙 구석 가가지고 이제 최대한, 어, 가가지고 자리 하나 이렇게 해서 텐트를 쳤어요. 근데 이제 <laughs> 이거 핀 받고 있는데 뭐 이탈리아 <laughs> 사람들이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한 번씩 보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무 민망하고, 아, 저 사람이 가가지고 나 신고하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고. 그래서 이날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텐트 치고 뭐 시간도 늦었겠다. 바로 들어가서 잔 다음에 그 다음날 정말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새벽에 해 뜨기 전에, 또 밝아졌는데 이러고 있으면 너무 보기 안 좋을까봐 해 뜨기 전에 딱 일어나가지고 핀 뽑아서 이렇게 잘 그 흔적 없애고 쓰레기 같은 거 없나 확인하고 이렇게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사진이 약간 이 새벽 미명의 사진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이미 좀 이동하다가 이날 이렇게 안개가 뿌옇게 이렇게 쫙 가득 차 있었는데 그 장면이 좀 이뻐서 이렇게 사진을 남겼던 것 같네요. 제가 여행 사진 사실 조금 유실을 했어요. 이때 제가 이제 카메라로도 사진을 찍고 핸드폰으로도 찍었었는데 그 핸드폰이 나중에 이제 고장이 나는 바람에 그 핸드폰으로 찍었던 사진들을 좀 많이 잃어버렸어요. 중간에 백업을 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 라이더 친구랑도 사진 찍었었고 거기 텐트 치게 너무 웃겨서 이렇게 그것도 사진 찍었었는데 어, 없네요, 자료가. 근데 이 안개 낀 이 아침 사진을 보면은 저는 그때가 생각이 나서 정말 재미있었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탈리아는 또 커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뭐 에스프레소도 많이 마시고 특히 뭐 카푸치노 같은 것들, 그 이탈리아에서 인정하는 뭐 레시피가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딱 이렇게 만들지 않으면은 그거는 아무리 우유가 들어가고 우유 거품이 올려져 있어도 카푸치노라고 인정할 수 없다. 뭐 이런 정도로 뭔가 커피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한 나라인데, 저도 이날, 이날부터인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막 몸도 찌뿌둥하고 또 오랜만에 찬 데서 자가지고, 그리고 아침에 안개가 많이 껴가지고 약간 날씨도 우중충하고 그래서 어디 가다가 이제 사람들 휴게실 같은 데 있더라고요. 가서 들어갔더니 이제 뭐 세트 메뉴로도 좀 팔아요. 그래서 에스프레소에 뭐 팬케이크 하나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걸 이렇게 마셨는데, 와, 이게 약간 몸은 살짝 차가워진 상태에서 그 뜨거운 에스프레소 한 잔 딱 마시니까 얼마나 좋던지. 커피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더 얘기하자면, 아, 이탈리아 사람들 진짜 커피를 엄청 좋아합니다. 그리고 카페를 커피를 마시기 위해서 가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커피 사람들도 좋아하고 카페 문화가 정말 많아졌는데, 뭐 커피도 커피지만 어느 정도 카페에서 이제 이야기 나누고 시간 때우려고 가는 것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차 한잔 하면서 뭐 한 시간 정도만 이렇게 떠들기도 하고, 혹은 어디 약속이 있는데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아, 내가 잠깐 그때까지 좀 어디 들어가 있을 때가 필요하다. 그럼 카페 가가지고 이렇게 마시고. 근데 이탈리아는 카페 들어가면 물론 테이블도 있긴 한데 항상 다 바가 있어요. 바. 이렇게 칵테일 바처럼 바가 있어가지고 거긴 이제 의자도 없고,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가게에서 그 아침 먹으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직장인들이 출근하는 길에 잠깐 들러서 이렇게 들어와요. 그래서 바에서 뭐 의자도 없어요. 그냥 딱 기대서 에스프레소 한 잔 시키는 거예요. 그럼 금방 나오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냥 홀짝 마시고 가요. 그냥 커피 마시러 온 거예요. 이 사람은 여기서 뭐 몸을 녹이고 뭐 시간을 잠깐 보내고 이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일반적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처음 봤을 때 굉장히 신선한 충격이었는데, 에스프레소가 또 이탈리아 뭐 커피 유명한 동네지만 굉장히 쌉니다. 굉장히 싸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뭐 어쨌든 한 잔에 천 원 안 되는 가격으로 많이 팔아요. 뭐 영 점 오 유로인 경우도 있고 비싸야 일 유로? 일 유로는 비쌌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러니까 물가가 이렇게 도, 비싼 동네인데, 어, 동네? 나라인데 어, 커피값은 또 싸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때를 기점으로 이, 이탈리아 여행하면서 완전히 에스프레소의 맛을 들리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몸 좀 녹이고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도시 구경도 좀 하고요. 또 재미있었던 게 이렇게 뭐 벼룩시장 같은 게 열려 있어서 뭐 구경도 좀 했어요. 뭐 아무것도 사진 않았지만 이렇게 벼룩시장 구경하는 재미가 또 쏠쏠하죠. 골동품들이 진짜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좀 구경을 했고요. 아, 이탈리아 하면 제가 진짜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베네치아 에피소드에서도 첫 장면이 약간 이런 비슷했던 것 같아요. 오토바이 엄청나게 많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게 이 주차 라인이에요. 주차 라인이 오토바이 라인이잖아요. 여기는 오토바이 주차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이탈리아는 오토바이를 진짜 많이 탑니다, 사람들이. 그래서 이렇게 주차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근데 오토바이 주차장이 있으니까 정말 편한데, 근데 <laughs> 다 꽉 차 있어요, 여기가. 그래서 뭐 주차장 있다고 해서 뭐 주차가 간편한 것만은 아니에요. 베스파 같은 거, 유명한 이탈리아 스쿠터 막 많잖아요, 도시형. 진짜 많이 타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시에서 이렇게 지나다니면은 완전 이제 주변에 차반 오토바이 반이고, 저는 이제 여기가 다 초행길이고 외국이고 하니까 천천히 다니잖아요. 자, 이렇게 달리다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약간 무슨 오십칠 씨 택트 같은 거 타고서 앞에 시장 바구니 싣고 가는 아줌마들이 저를 엄청 추월해서 갑니다. 어, 그냥 쌩쌩 달리시더라고요. 막 신호도 완전 아슬아슬하게 막 통과하시고. 그래서 저는 그것도 약간 신선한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 이게 여행 떠나기 전에 제가 이제 한국에서도 뭐 이륜차 타고 세계여행 이런 동호회라든가 어떤 그룹에 가서 좀 여행 조언도 구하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런 곳에서 이제 형님들이랑 얘기하면서 들었던 것들 중에 하나가 외국 라이더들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운전하는 경우들도 이제 동호회에서 많이 보잖아요. 어, 그럼 이 친구들은 어, 교통법규도 너무 잘 지키고 속도도 딱 잘 지켜서 다니고 굉장히 뭔가 젠틀하게 나이스하게 운전을 하더라. 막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이렇게 뭐 칼치기해서 다니고 막 속도 막 빡빡 내고 뭐 하이빔 쏘고 빵빵거리고 이런 거 없더라. 그래서 처음에는 자기는 이거 안내해 주는데 답답해서 미치는 줄 알았다. 이런 얘기들을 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얘기 들었을 때는 와, 진짜 외국 친구들은 이게 그런 오토바이 교통 문화도 잘 돼 있으니까 또 그렇게 잘 타고 다니는구나 이런 생각했는데, 이탈리아에 와서 진짜 제가 그 오십 씨씨 택트에 얼마나 추월을 많이 당했는지 <laughs> 결국에는 그렇다니까요. 이게 제가 몇 번 말씀드리는 건데 사람 사는 동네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저는 뭐 한국에서도 안전운행하는 편입니다. 웬만하면은 이게 추월 안 하고 정속으로 달리려고 하는 편인데 이게 외국에 나가니까 더 그런 거죠. 여기, 예를 들어서 여기 도로 표지판에 뭐 육십 킬로미터라고 하면 육십 킬로미터로 달려야 돼요. 왜냐면 내가 여기도 처음 와보는 길이고 약간 이 교통 시스템도 좀 다르거든요. 이거 신호 바뀌고 하는 것들, 그 뭐 좌회전 뭐이라든가 직진 우선이라든가 이런 것도 조금 다르고, 교통경찰 뭐 해가지고 시비 붙어버리면 너무 난감한 거죠. 저 이렇게 여행자인데 여기 사는 사람도 아닌데. 그러니까 더 신경 써서 저는 <laughs> 안전하고 이렇게 딱 법규에 딱 정확하게 이제 매너 운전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 현지 분들은 워낙 익숙한 도로고 그냥 이렇게 뭐 생활하시는 거니까 뭐 거침이 없는 거죠. 이게 외국인 라이더 친구들이, 그 친구들이 물론 특히 매너가 좋은 친구들이었을 수도 있는데 한국에 와서 그렇게 안전운행을 했던 것들도 <laughs> 좀 제가 다시 생각하게 되고, 해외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다 보니까 아, 뭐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게 막 무슨 맨날 우리가 선진국 얘기하고 뭐 어디는 뭐 마인드가 달라가지고 뭐 생활도 뭐 다 다르고, 이 이탈리아에 오토바이 주차장 이렇게 잘 돼 있는데도 그냥 인도에 세우고 다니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이탈리아를 막 비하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뭐 이런 것들을 오토바이뿐만 아니라 뭐 다른 것들도 사실은 그럴 거 아니에요. 맨날 헬조선 헬조선 하면서 다른 나라 문화와 우리를 비교하는 경우가 많은데, 전 여행 다니면서 진짜 꼭 그렇지는 않다라는 거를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잡설이었고요. 아, 다시 바다가 나왔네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밀라노로는 가지 않았고요. 이쯤에서 제가 <laughs> 이제 그 성에서 캠핑 한번 한 다음에 밑으로 내려왔어요. 바다, 제노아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어, 항구가 있고요. 그래서 항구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라고 해요. 지금 저는 말씀드렸던 대로 계속 남쪽으로 일단 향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제노아를 기점으로 해안을 따라서 쭉 밑으로 좀 내려가야겠다. 왜냐면은 날씨가 진짜 추워졌기 때문에 원래 이쯤 오면 스위스의 알프스 산맥도 한번 볼 법한데 아, 산 위로는 도저히 못 올라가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노아를 기점으로 조금 해안도로 따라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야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 제노아에서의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여행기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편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